바로 언박싱 들어갑니다.
개봉 시작합니다. 설렁탕, 와.
설렁탕, 소고기 장터국, 콩나물 황태국, 설렁탕, 순댓국.
콩나물 황태국, 설렁탕, 순댓국,
아, 너 진짜 너무 맛있겠다.
감자전 믹스와
녹두전 믹스예요. <laughs> 너무 좋다. 고마워요, 언니. 이게 코로나에 도움이 되는 한약이에요. 마행감석탕이라고. 아빠가 혹시 아픈 사람 있으면은 나눠주라고 넉넉하게 보내셨대요.
이 귀한 걸 누굴 나눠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다 먹겠습니다.
아, 여기 <laughs> 엄마 아빠 고마워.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희
아, 커플입니다.
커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한국에서 저희를 위한 코로나 대비 선물이 왔어요. 이 첫 번째 선물은 저희 직장 동료였던 윤정 언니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겠다고 저희를 생각하면서 보내준 식량이에요. <laughs> 여보, 이거 소개해 줄 수 있어요?
두 번째 박스는 우리 장인어른이 코로나를 대비해서 만들어준 한약이에요.
짠! 아빠 고마워요. 저희 아빠가 캐나다는 의료 서비스가 한국보다 좋지 않은 것 같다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거든요. 그래서 응? 아버님께?
감사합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코로나에 혹시 걸리거나 했을 때 자가 치료를 해야 하는데 그때 사용하라고, 그때 많이 먹으라고 한약을 지어서 보내주셨어요. 저희 아버님은
최고요.
최고의 한의사입니다.
이제 차례차례 하나씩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출발!
출발! 언니 너무 고마워요.
누나 알랍
Thank you so much. 자기야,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이 복싱을 맨날 하던 회사에서 일을 해가지고 제가 똥손인데 언박싱을 잘해요. 지금 여기를 잘라주면,
못하는 것 같지 않아요?
뭐야, 나 원래 더 못했어. 여기 힘줄이 여기 있구만.
힘줄을 잘라주면 돼. 됐어.
예.
와, 하나 이거 빨리 찍어줘봐. 대박. 자기야, 이거 빨리 찍어줘봐. 헉, 여러분.
자, 갑니다.
자, 와, 이거 진짜 귀한 거거든요. 여기서는 엄청 비싸서 저희가 사 먹지를 못했어요.
저희가 얼굴이 크게 나와도 이해해주세요.
짜자잔, 언니 고마워.
누나 thank you.
진짜 고마워. 보자, 우리 하나하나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잠깐 내려놓으면서 위로 하나하나 올려야 될까?
그러죠.
자, 첫 번째 상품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올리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자, 첫 번째 식량 재래김.
김입니다.
이 김이 캐나다에도 팔기는 하는데 맛이 없어요. 한국처럼 바삭바삭한 김을 찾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렇게 언니가 재래김 골드로 해가지고 귀한 거를 3팩이나 보내줬어요. 잘 먹을게요. 이건 돼지고기 김치찌개랑 같이 먹으면 꿀맛이죠?
자, 끝판왕 갑니다.
끝판왕.
비비고.
<laughs> 아니, 어떻게 비비고에 이 여러 가지 국물 요리를 언니가 이렇게, 우리 언니가 손이 커. <laughs> 이렇게 다양하게,
누나 비비고에 혹시 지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laughs> 보내줬어요. 이게 무게가 엄청 나가서 이게 엄청 비쌌을 건데 내가 언니한테 너무 큰 빚을 진 것 같아요. 언니 한국 갈 때 선물 바리바리 싸서 갈게. 여보가 저번에 내가 언니가 이렇게 많이 보내줬다고 했던 말 있잖아. 기억나?
어, 기억나.
이거 봐봐, 해볼게. 여보, 언니가 이렇게 많이 우리한테 식량 보내준대. 어떡해?
뭘 어떻게 해? 가방 하나 사가야지.
<laughs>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우리가
누나 가방 사갈게.
언니 고마워.
자, 세 번째.
세 번째 갑니다. 야!
라볶이 갑니다. 라볶이.
불닭 라볶이 두 가지 종류예요. 이거 뭐야? 까르보나라. 얘는 오리지널. 와, 대박이야.
또 여기에 또 센스 있게 또 당면을 보내주셨어요.
이거 언니가 센스 최고! 이거 당면 여기 라볶이에 넣어 먹으라고 당면을 넣어줬어요.
당면이 있습니다. 누나 고마워.
심지어 납작당면, 자른 당면 해가지고 제가 먹는 거 좋아하는 걸 언니가 알아서 이렇게 알차게 보내줬어요. 언니 최고야 진짜. 제가 인복이 많은 것 같죠? 자, 이렇게 두고 여기 가운데로 놔야겠다.
자, 세 번째.
짜자잔!
짜자잔.
<laughs>
이거 여기 없어요.
영선이의 맛있는 간식이 되어줄 녹두전과 감자전이 되겠습니다. 오! 자, 다음은 라면 세트! 두두두.
신라면, 불닭볶음면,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
<laughs> 맛있게 잘 먹을게요. 아니 여기에 한국 신라면이 조금 뭐 소고기 이런 것 때문에 스프가 맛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 온 이 신라면 더 얼큰하고 더 알싸한 그 맛을 우리가 볼 수 있게 언니가 신라면까지 보내줬어요. 인정 언니 고마워. <laughs>
누나 고마운 거지? 라면이 고마운 게 아니고.
당연하지. 언니는 최고의 언니야. <laughs> 자기야, 자기도 언니한테 한마디 해줘. 이제 여기 앉아서.
누나 잘 먹을게요. 자, 두 번째.
네, 우리 아빠가 보내준 사랑의 한약과 여빈이가 먹고 싶어했던 카레와 진미채가 도착하였습니다.
예.
야, 여러분 함께 확인해보세요. 자, 첫 번째! 와, 이거 여빈이가 계속 엄마한테 말했던 진미채예요. 이게 여기서는 너무 비싸요. 이만큼 살려면 아마 2만 원 정도 줘야 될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렇게 보내주셨답니다. 이걸로 우리 반찬 만들어 먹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해.
자, 두 번째.
두 번째.
어이구, 많이도 보내주셨다.
<laughs> 이거는 제가 한국 갔을 때 여왕 제 여동생이 해준 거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 양파 캐러멜화 한 다음에 새우랑 넣어 먹었는데 진짜 매콤하고 맛있더라고요. 저 동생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받았습니다.
6개가 왔습니다. 6개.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감사해요. 캐나다 마트에 가보면 이 구운 마늘엔 양파 맛이 없는 거예요.
이거 안 팔아요.
그래서 동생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한약이랑 같이 받았어요.
세린이 고마워.
Thank you. 자, 이제 두구두구 사랑하는 아빠가 만들어준 한약 공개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갑니다. 아버님 한약.
아빠 고마워. 사랑해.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아빠 이런 거 되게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어.
근데 왜?
어? 이럴 때는 하는 거지 뭐. 어? <laughs> 자, 그럼 마행감석탕.
자, 한약 갑니다. 한약.
두두두. 이게 제 여동생이랑 아빠가 손수 포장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다려서 보내주려고 했는데 통관에 문제가 생겨서 딸내미가 이걸 못 받을까봐, 어머! 어머, 이거 봐, 무슨 선물 포장하듯이 <laughs> 귀한 손님한테 보내는 선물처럼 이렇게 이쁘게 <laughs> 포장을 해주셨어요. 우리 아빠 감동이다.
예쁘게 해주셨으니 예쁘게 걷겠습니다.
<laughs> 네, 예쁘게 솜사탕처럼 걷어주셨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포장을 해주셨어요. 웬일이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대박. 이렇게 약재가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웬일이야. 이게 한 봉에 일주일치라고 하더라고요.
몇 개예요?
그래서 우리 타지에서도 무서운 전염병 잘 이겨내라고 이렇게 아빠가 사랑 가득 담은 약재를 보내주셨어요.
4개.
10봉이에요, 10봉. 아! 떨어뜨렸다. 사위 한번 소감 한번 말해보셔. 잠깐만, 저기 이거 좀 이렇게 앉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캐나다에서도 아프지 않고 저희 잘 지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곧 좋은 소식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아빠 사랑하고 이렇게 귀한 거를 이 멀리 캐나다까지 손수 포장해서 보내줘서 고맙고, 사랑하는 내 동생 아빠 도와서 이거 <laughs> 하나하나 포장했을 텐데 진짜 고맙고 사랑해.
고생했어.
우리 가족 I love you.
감사합니다.
캐나다에서 더 잘 돼가지고 좋은 소식 늘 들려주는 영선역인 될게요.
곧 초대할게요.
사랑해요.
제조법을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우리 아빠 예쁜 글씨로 손수 이렇게 써주셨어요. 이게 코로나에 도움이 되는 한약이에요. 마행감석탕이라고. 그래서 코로나 증상이 있을 때 초기에 먹으면 한 50% 정도 증상을 완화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웃긴다. <laughs> 언니 너무 고마워. 한국에 갔을 때도 매일 맛있는 거 사주고 좋은 데 데려가주고 우리 홍차 케이크 <laughs> 먹으면서 수다 떨었었는데 다시 캐나다에 와서 이렇게 코로나 이겨내려고 잘 지내고 있는 우리를 응원해줘서 고마워. 한국에 있는 언니 항상 좋은 일 가득하고 우리 언니 디자이너로 팀장으로 일하고 있는데 힘든 일, 어려운 일 많더라도 잘 이겨낼 거라고 믿고 항상 응원해. 또 뭐야?
아이, 도대체. 누나, 그냥 한국 가서 만나요. 캐나다 놀러와요.
저 진지 중이에요. 죄송합니다.
아이, 노잼.
아, 뭐야?